앤 해서웨이는 십 대 때부터 비호감 덩어리로 낙인이 찍혔습니다. 열일곱 살 때 데뷔를 했는데 데뷔작은 티비 드라마인 Get Real이라는 작품이었죠. 이 드라마는 처참한 평가를 받으며 결국 방영 취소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앤 해서웨이가 맡은 캐릭터는 그의 밉상 드라마 캐릭터 일 위에 뽑혔을 정도로 비호감 덩어리였으며 당시 한 리뷰어는 그녀의 연기를 가리켜 머리카락을 만지작거리는 게 유일하게 할 줄 아는 연기다 라고 신랄한 혹평을 쏟아냈습니다. 이 리뷰어는 훗날 꽤나 유명한 작가가 되는데요. 디즈니 영화 모아나, 주먹왕 랄프의 각본가이기도 한 파멜라 리본입니다. 회고록에서 그녀는 앤 해서웨이에 관련해서 재미있는 에피소드를 하나 들려줬습니다. 이 시기에 그녀는 매주 이 드라마에 대해서 비판하는 글을 올렸었는데요. 어느 날 자신을 드라마 관련자라고 밝힌 한 사람으로부터 이메일을 받게 되었습니다. 방구석 여포는 보아라 로 시작하는 이 이메일은 키보드만 칠 줄 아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한 게 드라마 제작이라며 예산과 시간 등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하다 보니 한계가 있다. 비난을 좀 멈추고 더 나아지기를 응원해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이메일의 주인공은 앤 해서웨이의 아버지였습니다. 드라마가 조기 종영이 확정되고 나서야 정체를 밝혔는데요. 아버지라는 걸 알고 나서야 자신이 앤 해서웨이를 비난했던 원색적인 말들이 떠올라 장문의 사과 메일을 답장으로 보냈다고 합니다. 변호사인 아버지와 연극배우였던 어머니 사이에서 자란 앤 해서웨이는 어머니의 무대 공연을 처음으로 본 일곱 살 때부터 계속 배우가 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수도 없이 오디션에서 탈락을 하다가 열일곱 살에 드디어 처음으로 합격해 연기하게 된 배역에서 욕이란 욕은 다 먹으니 집에서 눈물을 자주 훔쳤다고 하는데요. 이런 모습을 보다 못한 아버지가 나섰던 것이죠. 이렇듯 앤 해서웨이의 데뷔작은 작품적으로 보나 연기력으로 보나 상처만 남기며 씁쓸한 추억이 되었습니다. 도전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대학생이 되던 해 한 영화의 주연을 따내게 되는데요. 바로 이천일 년작 프린세스 다이어리였습니다. 친구들에게 따돌림을 받던 얼빵한 고등학생이 알고 보니 한 국가의 정통 후계자라고 밝혀져 하루아침에 공주가 되어야 하는 상황을 다룬 디즈니 가족 영화였는데요. 초반에는 부스스한 머리에 진한 눈썹으로 등장했다가 성숙한 이미지의 스모킹 화장을 하더니 나중에는 수수하고 단아한 이미지로 바뀌는 외모 변신이 인상적이었죠. 이 영화의 주연을 따내게 된 에피소드가 참 재미있는데요. 원래 감독은 이 역할에 리브 타일러를 점찍어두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앤 해서웨이의 오디션 테이프를 보게 된 손녀딸들이 그녀의 머리카락을 가리켜 진짜 공주 같은 헤어스타일이라는 얘기를 하는 걸 듣고는 마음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연기는 못하고 머리카락만 만지작거린다 하며 조롱감이 되던 대상이 하루아침에 생애 첫 주연을 꿰차게 해준 고마운 존재가 된 것이죠. 이에 직접 대면 면접을 해보기로 결심한 감독은 앤 해서웨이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 감독은 그녀의 매력에 홀딱 빠지게 되죠. 반했던 이유는 외모나 연기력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녀의 어리버리함이었죠. 대면 오디션 당일 앤 해서웨이는 너무 긴장한 나머지 의자에 앉다가 넘어졌는데요. 얼굴이 빨개져서 안절부절하는 이 모습을 보고는 바로 이런 느낌이 딱 이 역할에 어울린다고 생각되어 캐스팅할 생각을 굳혔다고 합니다. 덤벙대는 캐릭터다 보니까 넘어지는 장면이 많았는데요. 특히 그중 한 장면이 엄청나게 리얼했었죠.
Right, number three, right, number three, right, number three, Are you okay?
이 장면이 이토록 리얼할 수밖에 없었던 비밀이 있는데요. 사실 원래 대본에는 없는 실수로 넘어진 장면이었습니다. 앤 해서웨이는 태연하게 그대로 연기를 이어갔고 결국에는 이 캐릭터의 이미지와 딱 맞는 장면이 연출되어 최종 버전에 그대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영화는 개봉하자마자 대박이 났고 훈훈한 미소를 자아내는 앤 해서웨이의 해피바이러스에 대한 호평도 잇따랐습니다. 이 영화의 흥행으로 오디션마다 줄줄이 탈락했던 그녀의 인생은 백팔십 도 달라지게 되는데요. 여기저기서 러브콜이 쏟아지기 시작한 것이죠. 이 시절은 또한 배우로서의 가치관 확립에도 크게 영향을 미쳤는데요. 당시 감독이 첫 주연작을 맡아 부담스러움을 느끼던 그녀에게 말해줬던 이 한마디가 지금의 자신을 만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때 감독은 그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화가 흥행하고 망할지는 촬영하는 단계에서는 절대로 알 수 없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촬영하는 동안 즐겁고 좋은 기억을 많이 만드는 것뿐이다. 그러니 좋은 추억을 듬뿍 만들어보자고. 이 말은 프린세스 다이어리가 흥행에 성공해서 미친 영향보다도 향후 배우로서의 인생에 더 크게 영향을 미친 한마디가 되었습니다. 이후 앤 해서웨이를 세계적인 스타덤에 오르게 했던 영화는 이천육 년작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였습니다. 까탈스러운 상사 밑에서 비서로서 일하게 된 사회초년생을 연기했는데요. 잦은 야근에다가 시도 때도 없는 연락, 그리고 커피나 식사 등의 각종 잔심부름, 서럽고 힘든 직장 생활을 현실적으로 그려냈다는 호평을 받으며 많은 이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킨 영화였습니다. 이 영화는 앤 해서웨이의 연기도 좋은 평가를 받았지만 뭐니뭐니 해도 후덜덜한 포스의 직장 상사를 연기한 메릴 스트립의 연기가 압권이었죠. 원래는 신경질적이고 고함을 잘 치는 캐릭터로 설정이 되었었는데 메릴 스트립은 오히려 조근조근 말해야 더 무서운 상사 느낌이 난다며 거의 속삭이듯 무성의하게 대사들을 내뱉었는데요. 이게 신의 한 수가 되어 더욱더 무시무시한 상사를 그려냈죠. 하마터면 앤 해서웨이는 지금의 그녀를 있게 해준 이 배역을 놓칠 뻔했는데요. 원래 이 역할은 레이첼 맥 아담스에게 먼저 제의가 갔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연속된 작품 촬영으로 인해 휴식기를 가지고 싶다는 이유로 거절했고 이에 앤 해서웨이가 배역을 차지하게 되었죠. 배역이 확정되자마자 실제 사회초년생들의 일상을 배워보고 싶다며 미술품 경매장에서 인턴 생활을 몇 주 동안 했는데요. 이때 평생 동안 타야 할 커피는 다 타본 것 같다는 말을 할 정도로 잔심부름만 온종일 해댔다고 합니다. 이 영화에서 앤 해서웨이가 맡은 캐릭터는 처음에는 수수한 모습을 보이다가 패션 회사에서 인정을 받기 위해 조금씩 패션에도 신경을 쓰기 시작하는데요. 이 변화를 최대한 극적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 어느 때보다도 몸매 관리에 신경을 썼다고 합니다. 과일이나 생선만 조금씩 먹으며 몸매를 유지했는데요. 하루는 이 영화에 함께 출연한 에밀리 블런트와 동병상련을 느껴 서로 부둥켜 안고 너무 배가 고프다며 운 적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영화는 제작비의 여덟 배를 넘게 벌어들이며 어마어마하게 흥행했습니다. 이 영화를 촬영하며 메릴 스트립의 연기력에 홀딱 반했다고 하는데요. 대배우의 연기를 가까이서 접한 앤 해서웨이는 자신이 배우로서 재능이 부족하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다며 재능이 부족하니 다른 배우들보다 더 노력을 기울이는 것만이 내가 살 길이다 라는 신념이 이때부터 뿌리 깊게 박혔다고 말했습니다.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이후 자극을 받은 앤 해서웨이는 도전적인 역할을 맡으며 연기력을 시험해보게 되는데요. 이듬해 주연을 맡은 레이첼 결혼하다라는 영화에서 약물 중독자를 연기했습니다.
이 영화는 흥행에서 크게 성공하지는 못했지만 앤 해서웨이의 재발견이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연기력에 대한 호평이 잇따랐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로 인해 생애 처음으로 아카데미 시상식 여우주연상 후보에 오르게 되죠. 하지만 그 해에는 엄청난 인물이 있었으니 책 읽어주는 남자에서 어마어마한 존재감을 보여준 케이트 윈슬렛에게 밀려 결국 수상에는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가 이룩한 상업적인 성공, 그리고 레이첼 결혼하다를 통해서 입증한 그녀의 연기력, 이 두 영화를 통해서 스타덤에 오른 앤 해서웨이의 전성기는 이제 막 시작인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전성기를 구가해야 할 바로 이때 그녀에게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지고 맙니다. 이 사건의 주인공은 바로 남자친구였습니다. 이 시기에 앤 해서웨이는 사 년간 교제해온 사업가 남자친구가 있었는데요. 각종 공식 행사에 동석을 하는 모습을 자주 보이며 공개 연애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자친구가 돌연 에프비아이에게 체포를 당하게 됩니다. 돈 세탁과 사기 혐의로 구속되었는데 수백억 원에 달하는 규모였으며 그에게 투자금을 맡긴 피해자 중에서는 전직 대통령 빌 클린턴과 당시 오바마 대통령과 끝까지 경합을 벌였던 대선 후보 존 맥케인 등 거물들도 있었습니다. 결국 남자친구는 사 년 육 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당시 이 둘은 동거 중이었는데 자택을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앤 해서웨이의 일기장이 발견되어 수사에 참고하기도 했었죠. 남자친구가 운영하는 재단에 기부를 하기도 했을 정도로 그를 믿었었는데요. 이런 사기 행각이 밝혀지고 나서 그 누구보다도 충격이 컸다고 말했습니다. 조사 결과 앤 해서웨이는 연루된 것이 없음이 밝혀졌지만 이 사건으로 인해 그녀는 온갖 루머에 시달렸습니다. 남자친구를 신고한 것이 바로 앤 해서웨이일 거다. 사기꾼인 걸 알면서도 교제했을 거다. 라는 기사와 반응들이 쏟아졌던 거죠. 둘은 이 시기에 바로 헤어졌는데요. 이후에도 꽤나 오랜 세월을 이 사건과 관련하여 각종 루머에 시달렸습니다. 결국 한참이 지나서야 잠잠해졌는데 훗날 교도소에서 출소한 그를 인터뷰한 기사에서 사업에 관련해서만큼은 철저하게 숨겼기 때문에 당시 앤 해서웨이는 분명 몰랐을 것이다 라고 직접 밝힌 뒤로 비난이 사그라졌습니다. 앤 해서웨이가 인터넷을 또 뜨겁게 달군 사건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아카데미 시상식 사건입니다. 세계 영화인들의 꿈인 이 권위 있는 시상식이 지우고 싶은 과거가 된 이유는 이 시상식에서 그녀가 만들어낸 민망함 때문이었습니다. 앤 해서웨이는 이천십일 년 아카데미 시상식의 엠씨를 맡았습니다. 아카데미 시상식은 수상자가 되는 것도 어마어마한 영광이지만 그에 못지않게 시상식 엠씨로 뽑히는 것 또한 엄청난 영광인데요. 매년 그의 핫한 인물을 엠씨로 내세우는데 대표적인 인물로는 역대 네 번이나 엠씨를 맡았던 우피 골드버그, 그리고 무려 삼천칠백만 명이 넘는 유튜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엘렌 드제너러스, 그리고 이천구 년에 뮤지컬식 오프닝 무대와 위트 있는 진행으로 호평을 받은 휴 잭맨 등이 있습니다. 참고로 이 휴 잭맨이 엠씨를 맡았던 이천구 년의 앤 해서웨이는 오프닝 공연 때 깜짝 카메오로 등장해 휴 잭맨과 함께 라이브를 멋지게 소화하기도 했었죠.
Give me a hand. No. It won't, don't take long. Just trust me. Relax. Relax, relax. Confess to me.
Why can't you let this be? Give me my dignity.
이렇게 엄청난 활약을 펼쳤던 아카데미 시상식은 그녀에게 분명 좋은 추억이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엠씨를 맡기 전까지는 말이죠. 앤 해서웨이는 백 년 가까이 되는 시상식 역사상 역대 최연소 엠씨로 뽑혔는데요. 그해 백이십칠 시간이라는 영화로 인상적인 활약을 펼쳐 남우주연상 후보에 오른 제임스 프랑코와 공동 엠씨를 맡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엄청난 케미로 인해 이 시상식은 대성공을 하지 못하고 대재앙이 되었습니다. 세상만사 관심 없다는 듯이 졸린 눈으로 어색하게 웃는 제임스 프랑코와 어떻게든 분위기를 살려보려고 과도하게 밝은 모습으로 진행을 하는 앤 해서웨이의 상반된 조합은 시상식 역사상 최고로 민망한 진행이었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대다수의 비난은 의욕이 없어 보였던 제임스 프랑코에게 쏠렸지만 어색함을 무마하려고 더 밝게 진행하려 애쓰는 앤 해서웨이의 모습은 안쓰러움을 넘어 민망한 분위기를 자아냈죠. 이 시상식이 끝나고 몇 주 동안 이때 민망했던 기억이 떠올라 밤마다 이불킥을 했었다고 합니다. 훈달한 토크쇼에서 인생에서 가장 민망한 순간이 언제였냐고 묻는 질문에 고민하는 기색 없이 바로 이렇게 답했습니다.
Embarrassment scale of one to ten. ten is, for me, uh, co-hosting the Oscars with James Franco. <laughs> I can't forget about it.
Oh, God.
It haunts me still.
전 세계적으로 생방송에서 창피를 당하고 나니 이제는 웬만한 민망한 일을 겪어도 멘탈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시상식 엠씨 사건으로 입방아에 오르기도 잠시, 바로 다음에 앤 해서웨이는 한 영화에서 대활약을 펼치게 됩니다. 바로 이천십이 년작 뮤지컬 영화 레미제라블이었습니다. 앤 해서웨이는 어린 시절부터 합창단에서 활약했을 정도로 발군의 노래 실력을 자랑하는데요. 노래 실력과 더불어 파격적인 외모 변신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결핵으로 죽어가고 있던 비극적인 캐릭터를 맡아 머리를 삭발에 가깝게 잘랐으며 안 그래도 말랐던 몸매에서 십이 킬로그램를 더 감량해 외모적으로도 대변신을 꾀했습니다. 이 시절 앤 해서웨이의 목표는 거의 죽기 직전의 사람인 것처럼 보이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이 영화에서 솔로곡을 부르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지금껏 해왔던 연기 중에서도 가장 어려웠던 연기가 바로 이 장면이었다고 합니다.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눈물을 타이밍에 맞춰서 흘려야 하는 고난도 연기였는데 완벽하게 타이밍을 맞춰서 이 감정 연기를 하는 것이 쉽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I dreamed that love would never die. There are dreams that cannot be.
이 시절 그녀는 시한부 캐릭터를 연기하기 위해 외모며 정신이며 철저하게 이 캐릭터에 이입되어 생활을 했는데 촬영이 다 끝나고도 원래 밝았던 자신으로 돌아오는데 꽤나 오랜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이 영화가 개봉된 후 한 단계 더 진화한 앤 해서웨이의 연기는 엄청난 호평을 받았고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여우조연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게다가 이 레미제라블의 판틴이라는 캐릭터와는 인연이 깊은데요. 유년 시절 앤 해서웨이에게 배우의 꿈을 심어줬던 배역이 바로 이 판틴이라는 캐릭터였던 거죠. 그녀가 일곱 살이었을 때 어머니는 연극 배우로서 레미제라블 뮤지컬에서 판틴 역할을 맡고 있었습니다. 이때 어머니가 이 캐릭터를 연기하는 모습에 홀딱 반해 배우를 꿈꾸게 되었던 것이죠. 어머니는 이 배역을 마지막으로 삼남매를 키우기 위해 배우 일을 그만두고 전업주부로 전향하게 되었습니다.
앤 해서웨이는 자식들을 위해 꿈을 포기한 어머니의 꿈을 대신해서 꼭 이뤄주고 싶었습니다. 딸의 눈에는 세상 누구보다도 멋진 배우가 엄마였으니까요. 배우 출신이다 보니 신인 시절에는 어머니가 종종 연기 코칭을 해주기도 했었다는데요. 한 번은 셰익스피어 연극의 주연을 맡아 연기를 하던 것을 본 어머니가 캐릭터 설정을 잘못 이해한 것 같다며 직접 해당 캐릭터를 분석한 노트를 주기도 했었습니다. 앤 해서웨이는 안티가 많은 배우로 꽤 오랜 세월을 시달렸는데요. 심지어 해서웨이라는 이름과 안티라는 영어 표현 hater를 합쳐서 해서 hater라는 신조어가 만들어지기도 했을 정도였죠. 안티가 많은 이유로는 너무 명랑해 보이는 게 가식적이다, 웃기지도 않은데 자꾸 웃기려고 애쓴다, 잘하지도 못하면서 노래, 랩, 개그 꽁트 등 너무 많은 걸 하려 한다 등 한마디로 재수없어 보인다는 게 주 이유입니다. 매사에 너무 열심히인 게 가식적인 것 같다며 안티가 점점 늘어났는데 연예인이 모범적인 것을 좋게 여기는 한국인들의 입장으로는 다소 의아할 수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반려견을 유기했다더라, 식당에 가서 계란 후라이가 마음에 안 든다고 네 번을 다시 주문했다더라 하는 악성 루머들도 돌아다녔는데요. 결국에는 루머인 것으로 밝혀졌죠. 이렇듯 앤 해서웨이에 대한 비난은 점점 더 맹목적이 되기 시작해서 나중에는 뭐만 했다 하면 재수없다고 까이는 연예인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안티가 많다는 것도 이제는 옛말, 맹목적이던 비난도 세월이 지나면서 점차 호의적인 여론으로 바뀌어 갔습니다. 이렇게 사랑스러운 사람에게 왜 그간 안티가 많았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된다라는 반응이 주를 이루고 있으며 앤 해서웨이가 나온 대다수의 유튜브 영상들의 댓글을 보면 더 이상 욕하는 사람은 없는데 그녀를 보호해주려는 댓글만이 가득한 참으로 희한한 광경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앤 해서웨이는 삼 년간의 연애 끝에 현재 남편과 이천십이 년 결혼식을 올렸는데요. 남편은 보석 디자이너이자 배우인 애덤 셜먼입니다. 먼저 반했던 것은 앤 해서웨이 쪽이었다고 하는데요. 당시 사기꾼 남자친구와 헤어진 지 얼마 안 되어 맘고생을 하고 있었던 시점이었는데 영화제에서 우연히 만난 지금의 남편과 몇 마디를 나눠보는 순간 이 남자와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을 정도로 홀딱 반했다고 합니다. 결혼한 지 사 년 만에 아들을 출산했는데요. 에스엔에스에 종종 아들 사진을 올리며 엄마로서의 애정을 마구마구 과시하고 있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인스타그램에 둘째 임신 소식을 알렸습니다. 이 소식을 알리며 그녀는 두 아이 모두 오랜 세월 동안 어렵사리 노력해서 얻었다며 난임으로 맘고생을 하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힘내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함께 쓰기도 했습니다. 이번 영상도 한 달을 꼬박 들여 정성스럽게 제작했는데요. 오늘 하루 중 즐거웠던 십오 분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알람 설정도 꼭 하셔서 다음 영상 놓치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